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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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디 갔지? 아, 어, 어, 음, 음, 안녕, 안녕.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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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는 이 해피 동물병원에, 응? 동물병원의 수의사의 렘질이야. 어, 일단 진료실로 들어가서 의사복이랑 이런 거 다 하고 이뻐야겠다. 이미, 이미 의사복이긴 했지만 어쨌든. 쓱쓱쓱쓱쓱. 어, 어. 띵띵띵띵. 어, 뭐야, 이건 영화 끝난 건데. 야, 내가 온 지 일 분도 안 됐는데 벌써 영화 끝났어. 아, 끝났어? 아, 끝났네. 일단은 내가 애, 애견, 애견사 그거 찜해놓은 곳이 있어. 한번 가보, 가보도록 하자. 어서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항상 목소리 그런 이상하시단 말이야. 네? 아, 아니에요. 어, 고양이 그 스포너 한 마리, 한, 한 개만 주세요. 여기 바로 사자, 사랑 애견가예요. 아, 네, 알겠어요. 가져가세요. 어, 여기, 있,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먹이도. 아, 먹이는, 어, 따로 돈을 내셔야 하는데. 어, 얼마요? 음, 음, 삼천만 원이요. 네, 생-, 생선 한 마리 삼천만 원이라고요? 네, 워낙 최, 최고급 생선이라 가지고 아니, 최고. 아, 네, 어, 어쨌든 알겠어요. 아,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애완동물 비도 내고, 애, 애완동물 비용도 내가 가셔야죠. 아, 네, 어, 얼마인데요? 육천 원이요. 아, 다행이다. 이건 좀 싸다. 음, 수표 내고 가야겠다. 아, 어, 어디다 두, 두고 가면 되나요? 어, 옆에 상자요. 아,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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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네, 아, 네. 네, 내가, 내가 그렇게, 어, 여기 두면 안 됐구나. 어, 여기다 놓고 갈게요. 어, 나머지는 팁이에요. 가지세요. 그럼 저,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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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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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석신이 조심해. 나는 스푼을 여기 그림을 통과하는 이런 게 있지. 음, 통에다가 이 고양이 생, 아이고, 이 고양이 생선 해가지고 여기다 랄라라. 여기 보면은 아직 치료가 안 된 고양이 강아지들이 있는데 잠시 여기서 쉬는 거야. 뭐 고양이 강아지 호텔이라고 할까? 어쨌든 뭐 그런 거야. 아, 내일은 드디어 동물 치료 그리고 다음날. 아, 수술실이 어디였더라? 어, 끔찍하다. 음, 휴게실에서 하는 거였나? 아, 그래, 여기서 하는 거였지. 크흠, 음, 이런 건 철창에 놔두면 안 되고. 후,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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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사나운 동물, 뭐였지? 아, 훈련하는 건, 훈련하는 곳. 됐다. 어, 어, 울, 어, 철장으로 하면은 그게 쉬워지고 잘 나오거든. 어디 보자. 음, 이걸 치료하면 돼. 아, 치료가 아니고 해독하면 돼. 이게 강아지들 영양 박사, 영양 박사인가 어쨌든 그런 건데, 이것 때문에 강아지가 한 마리 죽었다라 하더고, 했더군. 나는 여기서 건조를 좀 시켜야 돼. 쓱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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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아, 아, 됐다. 버섯을 하고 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따따따 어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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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완성이 됐네. 다 완성된 거 여기다 넣어놓으면 알아서 택배 배달이 돼. 근데 음, 하나는 안 되네. 어쨌든 뭐 상관은 없어. 언젠간 배달 되겠지. 어...
어, 아, 일단은 퇴근을 해볼까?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주입니다. 오늘 제가 연기가 조금 어설프죠. 제가 처음 하는 목소리도 내고 그런데 저도 그런 목소리 낼 수 있다는 것 좀 신기했어요. 저도 한 번도 그 목소리를 낸 적이 없었거든요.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모두 안녕. 이 화를 기대해주세요.